사람이나 물체를 삼백육십 도 방향에서 감지하고 역동적인 움직임을 홀로그램 비디오로 구현하는 스튜디오. 수많은 카메라가 촬영한 영상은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등의 실감 콘텐츠로 변신합니다. 가상현실 속으로 직접 들어가 실감 콘텐츠와 함께 모션을 취하면 마치 한 공간에 존재하는 듯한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파이브지 시대 선도를 위한 실감 콘텐츠 산업 활성화를 위해 지난 오월 서울 마포구 상암동에 개소한 K-실감 스튜디오입니다.
볼륨 메트릭 캡처 기술이라는 것을 활용하여 어, 다양한 콘텐츠들을 어, 지금까지 저희가 서비스를 통해서 보지 못했던 그런 어떤 삼백육십 도 환경에서의 콘텐츠를 경험할 수 있는 새로운 서비스를 제작하고 또 만들어 볼 수 있는 그런 스튜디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백 평 규모의 스튜디오에 육십여 대의 포케이 카메라, 기존에 이, 삼 개월 정도 걸리던 콘텐츠를 하루 내에 제작할 수 있는 삼백 노드의 렌더 팜 등 기존 스튜디오 대비 압도적인 시설을 갖추었다는 설명. 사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담은 일 분가량의 콘텐츠는 약 세 시간의 렌더링을 거쳐 실감 콘텐츠로 변환되는데, 이러한 원리로 유명 연예인, 무형문화재 등의 모습을 데이터로 남겨 소비자 또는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.
기존에 저희가 이제 교육이라든지 엔터테인먼트, 스포츠 이런 분야에서의 그 인물들의 어떤 움직임과 미세한 그런 어떤 그 이 움직임들을 촬영할 수 있는 어, 그런 기술들을 갖추게 됐고요. 또 이 다양한 쇼핑 어, 서비스에 이용할 수 있는 자산, 또 의류 이런 에셋들을 가지고서 소비자들에게 그 실감도를 높일 수 있는 콘텐츠 제작 환경이 지금 갖춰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이곳 스튜디오는 대규모 인프라를 이용하기 어려운 국내 중소벤처 디지털 콘텐츠 기업이 저렴한 비용으로 이용 가능합니다. 이 때문에 코로나십구의 팬데믹 속에서 비대면 서비스를 지향하는 기업들에게 최적의 콘텐츠 제작 환경을 제공하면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올 상반기 기업 공개 모집이 모두 마감됐으며 하반기에도 실감 콘텐츠 신시장 개척을 원하는 기업들의 이용 신청을 받습니다. 채널i 산업뉴스 백가혜입니다.